네, 안녕하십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안전하게 거래를 하고 있는 중고차 수출 차사는 빨강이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시흥이에요. 며칠 전에 이 뒤로 해가지고 풍경이 좋았었는데 오늘은 설경이네요. 어제 대박이었죠, 눈이. 아무튼 이렇게 눈이 많이 올 때는 지금도 눈이 내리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안전이다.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 차량 두 대예요. 두 대. 뉴라이즈 차량하고 K3. K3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전에 봤어요. 좀 전에 와가지고 옵션을 대충 둘러봤는데 조수석하고 운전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하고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조수석을 보시면은 깨끗하죠. 일반적으로 보셨을 때 깨끗하실 수 있는데 이 중고차 수출업, 이 중고차업을 하시는 분들은 매 눈으로 보시면은 이 반사된 눈이 좀 울그락불그락해요. 반사각으로 봤을 때도 사고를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나와라, 도막 측정기. 예, 128인데 아마 벌써 조짐이 보이죠. 195, 156, 220, 330. 우리가 항시 안내드리는 이 바퀴, 이 바퀴만 보셔도 사이즈가 16인치, 그냥 준수한 사이즈고요. 운전석에서 스마트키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작연도는 2018년도, 키로수는 12만, 스마트키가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하고 조수석에 열선하고 통풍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사는 빨강이가 매입하는 금액은 한 950에서 1000만원 사이에 제가 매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빠의 생각인데 이 영상이 분명히 올라가면은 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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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 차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이 100% 계실 것 같지만 이 차사는 빨강이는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의 차량을 매입을 해가지고 외국으로 보내는 일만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이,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됐을 때는 번호판을 탈거를 한 다음에 국내에서는 운행이 정지되는 말소가 끝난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판매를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제 인건비가 의외로 좀 세요. 이 차를 매입을 하신다고 하면은 아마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금액을 저한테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차는 제가 판매를 못 한다는 거. 지금 사고가 이제 좀 다양하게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문짝하고 본넷, 지붕만 빼고 지금 사고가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옵션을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키로수도 12만 키로. 다음 차량 뉴라이즈. 네, 뉴라이즈는 제작연도는 2018년도고요. 이 차가 좋은 게 뭐냐? LPG 아닙니다. 옵션이 좋아요. 키로수가 좋아요. 예, 사고가 없으면은 1100에서 1150 사이에 매입이 가능하고요. 뉴라이즈 차량 지금 LPG라는 거를 기억을 해 주시고요. 옵션이 좋아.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잖아. 그냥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으면 먹어준다는 거. 그리고 제작연도 2018년. 시트도 바로 전동 시트 보임이네요. 실내가 깨끗하다. 이거 세차를 하셨나? 예, 키로수는 11만 7천 킬로 달렸고요. 상단 매립이 아니고 꽉꽉 박혀있는, 한 8인치 정품 내비가 박혀 있습니다. 스마트 키하고, 야, 이거 조수석, 운전석. 그리고 좋은 게 다 버튼식이다. 돌리는 게 하나도 없어. 다 터치야. 썬루프 오랜만에 보는데 한번 작동해 볼까? 눈 오니까 열어야지. 이럴 때 열라고 썬루프는 있는 거야. 예, 썬루프 잘 작동되고요. 그리고 검차를 할 때는 항시 운전석에서 시작해서 운전석에서 끝나야 된다. 안 그러면은 빼먹기 때문에. 치수 78. 한 바퀴 뺑 돌아보겠습니다. 오.
야, 1000이 넘어가요. 도막 측정기가 고장난 게 아니고 정확한 수치입니다. 1400, 270. 아마 여기도 렌트카 사장님이 협력업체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보험 이력이 안 잡혔는데 이 차량도 700이 넘어가는데 여기 사고 잘리, 이거는 이제 유사고라고 해서 다 잘린 거예요. 스팟이 안 보이죠? 조수석은 스팟이 보이죠? 이거는 골격사고 유사고이고, 백사고도 있네요. 뒤에 트렁크도 보시면, 예. 그리고 지금 해가 바뀌는 시점이고 사장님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봄 여름에 차가 많이 이게 나가잖아요. 대여가. 외국도 마찬가지예요. 외국도 이 겨울에는 차량 거래가 거의 완전히 그냥 뚝 떨어져 버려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똑같은 차량을 소유하고 계시면은 이 차사는 빨강이 아버지와 아들이 안전하게 거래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24시간 상담 가능합니다.